당신의 타고난 재운은 중상 정도이며 일시적으로 부족함을 느낄 때도 있겠지만 어느 한계 이하까지 떨어지는 경우는 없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소 힘든 생활을 겪어야 하겠고 중년 이후에 비로소 일정한 수입이 생기게 되어 안정을 찾게 되겠지만 조금 살만하다고 해서 나태해지거나 자기 적성에 맞지 않는다고 직업을 자꾸 바꾸게 되면 화를 불러들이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일평생 먹고 사는 데는 별 어려움이 없겠지만 자기 재산을 축적하는 일보다 타인의 재산을 늘려주는 일에 더 주력하는 감이 없지 않으며 한때 나무로 인해 자기 재산을 몽땅 날려버리게 될 수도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독립적인 사업이나 상업 모두 좋지만 보증을 서는 일에는 신중하기 바라며 하나의 직업을 강력하게 밀고 나가는 것이 재산을 쌓고 운을 여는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아는 것도 많고 보이는 것도 많아서 입을 쉴 사이 없이 움직여야 직성이 풀리며 항상 일 속에 묻혀서 분주하게 살아갑니다. 남의 일에 곧잘 참견을 하고 말을 많이 하다 보니 실수를 연발하게 되고 시기하는 사람이 많아서 간간히 구설수에 휘말리게 됩니다. 육친의 덕은 기대하기 어려워 고향을 떠나 타향에서 살게 되며 재주가 많고 문장력이 좋아 학문을 갈고 닦으면 반드시 큰 인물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엔 몸이 약하고 질병에 자주 시달려 고생을 겪겠고 10세가 되기 전까지는 가정이 평탄치 못하여 길을 펴지 못하게 될 것이며 18세 때와 28세 때에는 자기 신상에 큰 변화를 겪게 되고 타인으로 인한 크나큰 액운도 예상되며 30세가 넘어서야 비로소 운세가 트이고 자신의 삶을 살게 되며 인생의 봄을 맞이하게 됩니다. 43, 4세 때에는 신수가 대길해져 자신의 이름이 도처에 알려지고 재산이 점점 불어나게 되겠지만 관재구설을 조심해야 합니다. 51, 2세에 이르면 좋은 운을 맞아 확실하게 생활터전을 마련하고 양손에 천금을 희롱하게 되는 등 말년을 아주 부유하게 보내는 부자의 명이나 젊었을 때는 부모의 재산을 날려버리는 쓰라린 경험을 맛보기도 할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을 빨리 발견해내고 항상 침착하게 행동하면서 인내심을 발휘한다면 어떠한 난국도 무난히 극복하고 성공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업을 하게 된다면 공업과 기술직도 좋지만 양어장이나 양계장 아니면 농수산물에 관계된 일에서 큰 이익을 보게 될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평소에 공덕을 많이 쌓으면 부귀영화가 길게 이어질 것입니다.